평행사변형 ABCD가 있어요. 네, 내각의 2등분선의 교점을 각각 EFGH라고 했어요. 그럼 만들어진 사각형 EFGH는 어떤 사각형일까요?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평행사변형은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이 몇 도? 180도. 그러면 각 A 더하기 각 D가 180도여야 되는데 얘가 지금 2등분 됐으니까 2 동그라미 더하기 2x가 몇 도? 180도. 그러면 하나씩만 데려오면 몇 도가 돼야 돼요? 그렇죠. 90도. 그럼 삼각형 AFD에서 살펴보면 얘랑 얘랑 더해서 90도니까 이 각 90도가 되겠죠. 나머지 마찬가지입니다. 두 개씩 더해서 180도니까 하나씩 더하면 몇 도? 90도. 그러면 얘 마주보는 각 90도. 그러면 이제 여러분 해결됐죠. 이 삼각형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 이 각과 이 각이 어때요? 두 개씩 해서 180도니까 하나씩 하면 90도. 그러면 각 CGD도 90도. 그럼 마주보는 각 90도. 얘까지 90도. 얘가 직사각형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안에 들어있는 이 사각형 EFGH는 직사각형입니다. 얘가 직사각형이에요. 그러면 1번 선분 EH와 선분 FG 길이 어때요? 같죠. 그 다음에 각 HEF 이 각과 그 다음에 FGH 90도냐고요? 맞아요. 직사각형이잖아요. 그 다음에 4번 봅시다. 여기 대각선 길이가 같나요? 맞아요. 그런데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나요? 아니죠. 얘는 마름모의 성질입니다. 그 다음에 선분 EF와 선분 HG가 서로 평행한가요? 그렇죠. 이 사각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입니다. 문제에서 평행사변형 ABCD가 있는데 그때 선분 CD를 연장해서 이 세 변의 길이가 같아지도록 두 점을 잡았어요. 자, 그러면 연장선에 의해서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그때 만들어진 삼각형 ABH와 삼각형 DFH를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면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선분 DC와 선분 AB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같아. 그 다음 얘 평행사변형이니까 엇각의 크기가 같아요. 왜냐하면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요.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도 각의 크기가 같죠. 평행하니까 엇각 크기가 같아서 두 삼각형이 합동인 걸 알 수 있어요. 무슨 합동이에요? 그렇죠. ASA 합동이죠.
한 변과 양끝각의 각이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그렇죠. 선분 AH와 선분 DH의 길이가 같다는 거예요. 선분 AH와 선분 DH의 길이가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뭐라 그랬냐면 선분 AD의 길이는 선분 AB의 길이의 2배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얘를 똑같이 둘로 나눴으니까 아, 이 길이는 누구의 길이와 같구나? 선분 AB의 길이와 같구나. 이런 걸 알게 돼요. 자, 이게 합동이라는 거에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은 얘, 얘, 얘 길이가 모두 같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반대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에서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얘도 어때요? 자, 선분 AB와 선분 CE의 길이는 같죠? 그 다음에 평행하니까 엇각 크기 같을 거고, 그 다음 또 평행하니까 엇각의 크기가 같겠죠. 또 두 삼각형이 합동이에요. 합동 조건 한 변과 양끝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ASA 합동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 뭐라고요? 그쵸. 여기에서도 우리는 선분 BG와 여기 있어요. 그죠? 얘와 얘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게 됐어요. 선분 CG 길이가 같다고 합시다. 근데 얘는 또 누구랑 길이가 같아요? 선분 AD와 같잖아요. 그럼 얘를 반 잘랐는데 얘도 반 자르면 이 길이가 모두 같아지겠죠. 자, 그래서 얘도 AB와 길이가 같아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생각하냐면 여기 있는 점 H와 G를 연결해요. 선분 HG를 그어봅시다. 그럼 사각형 ABGHG가 어떤 사각형이냐면요. 일단 평행하죠. 판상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아. 그럼 얘는 평행사변형이잖아요. 그런데 얘랑 누구의 길이도 같냐면 얘 길이도 같잖아요. 그럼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은 마름모죠. 아, 사각형 ABGH가 마름모구나. 그러면 두 대각선은 직교해야 되죠? 따라서 각 HPG가 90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 90도입니다. 문제에서 합동인 두 정사각형 ABCD, 그 다음에 OEFG를 포개었을 때 색칠된 겹쳐진 부분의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먼저 삼각형 OBP와 삼각형 OCQ를 살펴볼게요. 그런데 우린 정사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삼각형 OBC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선분 OB의 길이와 선분 OC의 길이는 어때요? 같죠. 그 다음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각 OBP와 각 OCQ의 각의 크기가 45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의 조건만 더 갖춰지면 삼각형 OBP와 삼각형 OCQ가 합동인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 한번 봅시다. 이 각과 이 각을 합하면 90도가 돼야 돼요. 그런데 또 각 POQ도 90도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O 더하기 X가 90도인데 얘가 이미 X를 가지고 있어. 그럼 나머지 뭐가 돼야 돼요? 동그라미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각의 크기가 같아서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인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합동 조건은 한 변과 양끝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ASA 합동이겠죠. 그러면 우린 지금 뭐 구하고 싶냐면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단 말이죠. 그런데 어차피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으니까 우리는 이 사각형 넓이 대신에 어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삼각형 OBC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 OBC 넓이 구하면 되는데 이 삼각형 OBC 넓이 구하고 싶으면 정사각형 ABCD 넓이를 4분의 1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사각형 ABCD 넓이는 한 변이 10cm니까 100제곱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아이고, 2, 5. 그래서 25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우리가 구하는 사각형의 넓이는 25제곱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6cm인 원 O에서 선분 AB와 선분 CD가 평행하고 호 CD의 길이가 원주의 6분의 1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지금 구할 수 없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평행선 안에 삼각형을 먼저 살펴봅시다. 자, 그러면 한 평행선에 지금 밑변 CD가 있어요. 그럼 삼각형 ACD와 넓이가 같은 삼각형은 OCD 넓이가 같죠. 밑변 높이가 같기 때문에. 또 삼각형 BCD도 넓이가 같아서 이 세 삼각형의 넓이가 모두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살펴보니까 아, 여기에서 이 삼각형과 이 호를 합하면 부채꼴이 만들어지겠구나. 이거 여러분 이해 가시죠? 그래서 결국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이 부채꼴의 넓이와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자, 부채꼴의 넓이 구하려면 먼저 뭐부터 구할까요? 그렇죠. 요만큼 피자를 먹으려면 피자를 먼저 시켜야 됩니다. 원의 넓이 구해볼까요? 그러면 파이 r 제곱. 얘를 이제 잘라주는 거죠. 호의 길이가 원주의 6분의 1이니까 넓이도 전체의 6분의 1 해주면 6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6파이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D와 선분 BC가 서로 평행한 사다리꼴이 있어요. 그런데 선분 AO 대 선분 CO의 길이비가 2대 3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이 두 삼각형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 이 두 삼각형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잖아요. 그러면 AOD와 삼각형 COD의 넓이 비는 밑변의 길이비와 같다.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얘와 얘의 넓이 비가 2대 3이니까 이 넓이를 2A라 그러면 이 넓이는 3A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 두 삼각형의 넓이가 어때요? 같죠? 삼각형 OCD의 넓이와 삼각형 OBA의 넓이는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각형 ABC에서 살펴보기로 했죠. 이쪽 삼각형에서 우리가 얻을 것은 끝났어요. 그럼 이 삼각형에서 우리는 ABO의 넓이가 3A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 넓이만 이제 찾아오면 되겠죠. 그런데 얘도 둘 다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 밑변의 길이비가 곧 넓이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ABO의 넓이와 삼각형 OBC의 넓이비도 2대 3이에요. 그런데 얘를 뭐라 그러기로 했냐면 3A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러면 어떻게 표현되나 우리가 생각해보면 내항의 합과 외항의 합의 곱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죠. 그래서 삼각형 OBC의 넓이는 2분의 9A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2A 더하기 3A 더하기 3A 더하기 2분의 9A가 100 제곱센티미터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이제 쟤만 계산하면 돼요. 계산하면 5, 8, 8A 더하기 2분의 9A가 100이잖아요. 그럼 양변에 2를 곱해 봅시다. 16A 플러스 9A는 200, 25A가 200이니까 A는 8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삼각형 OCD의 넓이는 3A잖아요. 그래서 3 곱하기 8 계산하면 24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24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가 중심각 크기가 90도인 부채꼴 속에 꼭 맞게 들어있어요. 호 위의 점 A의 위치에 관계없이 대각선 BD의 길이가 일정함을 설명하시오. 자, 이 호 위의 점 A의 위치에 관계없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얘가 직사각형 ABCD가 이 부채꼴 속에 꼭 맞게 들어있어야 돼. 그럼 얘가 만약에 자리를 옮겨서 새로운 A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그때도 이 부채꼴 안에 꼭 맞게 들어있어야 된다고요. 요렇게요. 자, 새로 만들어서 이 B와 이 점이 다르지만 우리 나중에 대각선 BD의 길이 때문에 이거 일단 다 그냥 똑같이 ABCD라고 쓸게요. 새로 만들어진 직사각형 ABCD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옮겨서 요렇게 직사각형 ABCD를 새로 만들었다고 해봐요. 자, 그래도 얘가 지금 물어보는 건 뭐냐면 이때 만들어진 BD의 길이, 이때 만들어진 BD의 길이, 이때 만들어진 BD의 길이가 모두 같냐고요. 근데 왜 같은지까지 설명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처음 우리 책에 있는 사각형 ABCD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선분 BD를 손으로 한번 딱 그어봐요. 얘 뭐예요? 그렇죠. 대각선이죠. 직사각형의 대각선은 두 대각선이 길이가 같으니까 아, 선분 BD의 길이와 AC의 길이가 어떻구나, 같구나. 그럼 AC까지 그어놓고 보니까 얘 뭐예요? 얘 부채꼴의 반지름이잖아요. 아, 그러면 이때 만들어지는 선분 AC, 선분 AC 모두 반지름으로 길이 같은데 얘와 얘 길이 같죠. 얘와 얘 길이 같죠. 그래서 아, 반지름이니까 이때 만들어지는 대각선 BD의 길이는 모두 일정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얘가 직사각형이므로 자, 선분 AC와 선분 BD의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지금 만들어진 선분 AC는 반지름 길이잖아요. 얘가 반지름이잖아. 그러니까 반지름이니까 얘가 일정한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 길이, 이 길이 어디를 가더라도 반지름 길이 모두 일정한 거 알 수 있죠? 따라서 선분 BD의 길이도 반지름으로 일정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D와 선분 BC가 평행인 등변 사다리꼴 ABCD에서 각 B가 60도이고 선분 AB는 12cm, 선분 AD는 8cm일 때 선분 BC의 길이를 구하기 위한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자, 첫 번째 삼각형 ABE가 어떤 삼각형인지 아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등변 사다리꼴 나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한 점에서 이쪽에 평행하도록 우리가 선을 하나 그어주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점 A를 지나면서 선분 CD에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어줍시다. 그래서 선분 BC와 만나는 점을 E라고 해요.
그 다음 등변 사다리꼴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잖아요. 그래서 각 C와 각 B의 크기는 60도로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평행선 그었잖아요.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의 크기도 같아지죠. 왜요? 그렇죠. 동위각으로 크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각 AEB와 각 C의 크기는 동위각으로 같아요. 따라서 삼각형 ABE에서 얘가 60도잖아요. 그럼 이 삼각형에서 얘가 60도야. 그럼 나머지 각도 60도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BAE, 각 BAE의 크기는 180도에서 나머지 두 각을 더해서 빼면 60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삼각형 ABE는 정삼각형이죠. 자, 그러니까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세 각의 크기가 같아서 우리가 정삼각형인 걸 알았죠? 그러니까 이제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선분 BE 얘도 12cm, 선분 EA, 선분 AB 모두 12cm가 되겠죠. 그러면 사각형 EAECD 얘가 평행사변형이잖아요. 그래서 선분 AD와 선분 EC의 길이도 8cm로 같아요. 얘는 12cm. 자, 선분 AD와 선분 EC의 길이가 8cm로 같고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죠? 자, 이제 다 구했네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거 다 나왔어요. 선분 BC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선분 BE의 길이, 선분 EC의 길이 알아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선분 BE의 길이 12cm, 선분 EC의 길이 8cm 알았기 때문에 선분 BC의 길이가 20cm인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평행사변형 ABCD의 넓이가 50제곱센티미터일 때 색칠한 넓이 삼각형 AOE의 넓이를 구하기 위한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1단계부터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삼각형 ACE 넓이를 먼저 구해오래요. 자, 얘 넓이는 삼각형 ACD의 넓이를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선분 CE와 선분 ED의 길이비가 2대 3이라고 했어요. 근데 두 삼각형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 밑변의 길이비가 곧 넓이비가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 ACE 대 삼각형 ADE의 넓이비가 2대 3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그렇죠. 전체 ACD A, C, D 넓이를 몇 개로 나눠요? 그렇죠. 5개로 나눠요. 5개로 나눈 것 중에 2개만큼의 넓이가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 ACE의 넓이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 ACD 넓이 찾아와야겠죠. 자, 이 넓이는 평행사변형이 대각선에 의해서 반으로 나뉘어진 넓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의 절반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5분의 2 삼각형 ACD인데 이 삼각형 ACD는 2분의 1 사각형 ABCD만큼의 넓이니까 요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근데 사각형 ABCD의 넓이가 얼마라 그랬냐면 50제곱센티미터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5, 2, 10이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5. 넓이는 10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각형 ACE의 넓이가 10제곱센티미터라는 거예요. 자, 이 넓이가 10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이제 다 왔죠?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하니까 자, 얘 평행사변형이니까 선분 OA와 선분 OC의 길이가 어때요? 같죠? 제가 1대1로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각형 AOE와 삼각형 COE의 넓이가 어때요? 그렇죠. 1대1로 같죠. 그러니까 10을 1대1로 나눠 가져야 되니까 반 나누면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 AOE의 넓이는 삼각형 ACE의 넓이를 반으로 나누면 돼요. 아까 삼각형 ACE 10제곱센티미터였죠? 그래서 계산하면 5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삼각형 AOE의 넓이는 5제곱센티미터입니다.